해나 집으로 데려가는 날. 해나랑 와이프 집으로 데려가는 날.
3.1 됐어? 벌써?
근데 좀 다른가 봐. 쟤는 그
그런가? 괜찮아. 콩피랑 먹고 갑니다.
만복아 집에 가자. 해나야 집에 가자. 해나도 설레지? 해나 앞으로 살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 찍어야 돼.
오네 갑자기.
와, 눈이 온다. 뭐야, 노래도. 짠, 저희 왔어요. 가자. 야. 오자마자 응아했어요?
응, 표시했어 해나야?
우리 애는 오자마자 뿌봉했어? 응, 됐다. 기저귀 깔아줄게. 해나야, 아우, 똥냄새.
<laughs>
엉덩이 찍, 뭐 가리면 되긴 하는데. 우리 애는 먹고 보자.
닦았어? 해나야, 집 오니까 어때? 기분 좋아요? <laughs> 기분 별로야? 부끄러워요? 웃고 있는 것 봐.
먹고 있어?
<laughs> 기분 좋아?
아이고, 시원하지?
카메라 좋아하네. 엄마 닮아가지고 카메라 쳐다보네, 해나야.
시원하지? 시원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
집에 왔어요. 집에 왔어요.
<laughs> 구경하는 거 봐, 신기해. 재밌어? 구경하고 놀고 있어. 자고 있어.
응.
아, 보습품.
응.
다 소독해줬어요?
응.
고마워요.
이것도 다 삶고 중탕하고 다 한 거야.
여기 닦으면 되는구나. 이걸 해서, 이걸로.
이거. 응. 넌 이거 어떻게 줘.
이렇게.
그대로 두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넣고 찍찍찍찍찍찍.
봐봐 앞에.
응?
더 이게 딱?
그치. 아니 여기서 흡입이 발생해. 흡입. 흡입이 발생해.
여기 안에 이거 그 콘센트인가 뭔가 있어.
바로 된다. 뭐야? 아무튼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엔. 그치? 더 줘? 좋아.
본다.
아, 귀여워.
해나 6일날 태어났잖아. 13일이 7, 21이 14일, 오늘 15일째.
16일째라니까. 야, 너 손 어떻게 뺐어? 진짜 웃긴다, 얘. 어떻게 나왔대?
<laughs> 아, 나 답답해서 내가 팔을 스스로 뺐어요.
진짜 웃긴다. 그걸 어떻게 뺐어, 이거?
이거를 소매 속으로 팔을 빼서 묶었어야 되는데 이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묶었나봐.
응. 응. 알겠어. 손 내밀었어? 귀여워. 빼줄게. 아, 또 그래.
아빠도 배고픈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쪽으로 올리시면 여기 놓으시면
우리 아가는 조금 더 하얘질 필요가 있긴 있다. 태지가 거기 보하고 있는데 얘도 물기도 배 마사지 하고 자전거도 하고
그쵸? <laughs> 마사지 받고 아주.
돼요.
가래도 자꾸 뱉어내고 지금 좀 따끈한 걸로 우유 먹였어요.
넌 진짜 혼자서
제가 일부러, 그죠?
네.
그래서 가래가 좀 묽어지라고.
약간 꽤 웃더라고요. 좋아가지고.
응, 웃었어 두 번이나.
생전이야?
응.
맞아.
너 부럽다.
응, 씩 웃었어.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눈이 땡글 떠져서 출렁출렁 소리도 나요. 이렇게 하면 애기들 좋아. 모유 수유하니까 아프니까 그럼 한번 살짝 뜨시지게.
우와. 에?
조금 따뜻해요. 여기 이거 옆에 접어서 나중에 우라가 아유 잘 있네.
음.
이제는 잘 있네. 잘 닦았어요. 이제 여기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들어가요. 더 따뜻하지? 여기서 헹군물이 조금 더 따뜻해요. 덮인 게 필요해. 그 다음에 위에 또 옷 입을 거예요. 이거 바르고서 이럴 때 트름이 올라와서 이렇게 할 때도 있고요.
음.
목말라서 이럴 때도 있어요.
음.
빨리 분유해줄게, 우라가.
눈 너무 귀여워.
음.
아, 자, 여기 조금 바람 쐈다가 이거 셀 거예요. 바람 조금 쐈다가 하나만 하고 이거 두 번 접었잖아요.
음.
마님 <laughs> 두 번 접었어요. <laughs> 마님 그럼 엄마가 기억할 테니까 조금 있다가 이게 허물이 벗겨진 애기들이 있어.
음.
그래서 좀 말려야 돼, 팔이. 그다음에 제대에서 또 손 하자. 그리고 너가 잡아 이렇게. 어이구 잘했어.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음.
이렇게 해야 안정돼, 우라가. 헤헤헤. 똥꼬 똥꼬 똥꼬.
아이고 입에.
다리 다리. 입에 뭐 있어요?
아니, 입을 저기 물었어.
나왔어? 어디가? 여기?
대야에 입이 닿았어.
입에 닿았어?
응.
오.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도 아가가 힘줬구나.
음. 음.
아, 괜찮니?
음.
괜찮아요? 응. 자, 다 했어요? 여기로 가자. 따뜻. 이게 태지가 자꾸 올라온다. 이게 아까도 더 여러 번 거기를 닦였는데도.
아, 이뻐라.
이거 만세야?
<laughs> 나는
만세. 이거.
이거? 어머.
아, 괜찮아요.
축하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크 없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케이크 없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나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와!
케이크는 저녁에 끄자.
<laughs> 우라가 케이크 되는데 자고 있어.
케이크 저녁에? 알겠어. 그러게 해나한테 받아야 되는데.
<laughs> 응. 나중에 뽀뽀 받아. 아가한테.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좋아. 그지? 좀 전에는 따뜻해갖고 이거 느껴갖고 되게 좋았는데 손도 뻗쳤어.
음.
몸이 따뜻해지니까 우리 아가가 좋은 거야. 그치? 아이고 좋아. 배도 다 했어요. 다 했어. 자, 이게 지금 몸이 따뜻해서 애기가 몸이 다 풀어질 거야. 이게 온도가 지금 너무 좋아. 아까는 자기 몸을 흔들더라고. 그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아이고 좋아.
했다. 요거 좀 따뜻해. 요거 좀 따뜻해. 따뜻해. 알았어. 응, 눈 뜬다. 이제 눈 뜬다. 엄마 봤어? 응, 엄마 봤어. 엄마 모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아이패드 미니 교환권. 나 나와?
여기까지 올라가면 안 돼.
안 돼.
응, 그래 하면은 금방 해갖고 요렇게 돼버려.
어깨까지. 응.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싸려거든은 엄마들은 안쓰러워가지고 꼭 싸지를 못해. 이왕에 싸려면 꼭 싸야 돼.
꽉꽉.
이런 데는 막 이렇게 잡아당겨가지고 싸야 돼.
꼭 싸야. 예, 꽉 싸야 돼.
속 싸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야 아기가 채널이 아기 입장으로 돌아가서 생각할 때 팔이 이렇게 돼 있는 거가 편해. 그래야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돼. 조리원 같이 싸주면 엄마가 싸지를 못해. 여사님 계실 때는 싸도 하지를 못해. 그래하고 이제 예.
다 풀어져. 금방 풀어져.
아니야, 아이스크림 먹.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여기다 넣는 거지.
빼고.
이렇게 해라. 숟가락을 이렇게.
맛있겠다.
그냥 카메라 따라와보세요. 아, 귀여워. 이거 음.
잠깐 볼게. 저 여기가 엄청 빡빡한데 아까 체결한 거 보셨죠? 그 안쪽에 보시면은 요거.